전국의 천태불자들이 총본산 단양 구인사를 비롯한 지역 말사에서 을사년 하안거 한 달 안거 정진에 들어갔습니다. 천태종은 8월 26일 오후 9시 단양 구인사 광명전에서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한 종단 스님이 참석한 가운데 제129회 을사년 하안거 한 달 수도 결제식을 봉행했습니다. 도용 종정예하는 결제 법어를 통해 기도를 할 땐 항상 내 자신을 바로 봐야 한다. 그래야 나는 물론 불법을 책임질 수 있고 그렇지 못하면 나와 불법을 책임질 수 없다며 항상 전생, 현생, 내생인 삼생을 위해 참회정진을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종정예하는 또 관음정진을 통해 마음자리를 잘 닦아야 하고 그 마음자리를 잘 보존해야 한다며 한 달 동안 각자 육근을 청정하게 잘 닦고 일체 번뇌가 없는 참된 불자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총무원장 덕수스님은 결제사에서 안거를 맞이할 때마다 우리는 대조사님의 창종이념을 더욱 가슴에 깊이 새겨 스스로 자신의 불성을 밝혀 억조창생 구제중생의 원력에 모두가 앞장설 것을 서원하게 된다면서 안거에 임하는 신도님들께서는 세계 인류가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 대한민국의 국운이 안정되고 융창해 불법의 진리가 구현되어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원을 드리고 기도를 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달 동안 산사에서의 용맹정진을 통하여 참불자로서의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지은 업을 참회하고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를 구현하는 발원과 소원 성취를 위해 기도를 합니다. 우리 모두 안거의 일심으로 열심히 정진하여 마음의 등불을 밝히고 아름다운 공덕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제129회 을사년 하안거 기간 중 매주 토요일 오후 9시 광명전에서 도용종정예하의 대중설법이 진행될 예정이며 하안거 해제식은 한 달 뒤인 9월 25일 오후 9시 구인사 광명전에서 봉행될 예정입니다.